음, 사람이 만났을 때 훨씬 더 관계를 원활하게, 훨씬 더 편안한 관계가 유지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류아나뭐하나TV 류수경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 가운데 호칭 정리만 잘 해도 훨씬 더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다라는 영상 올린 거 기억하시나요? <laughs> 네. 처음 만났을 때 어, 제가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센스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해요. 어, 우선 뭐 비즈니스 관계에서는 명함을 주고 받을 때 직함이 나와 있으니까 그 직함대로 불러주시거나 하면 되지만 사실은 사적인 만남에서 명함을 주고 받을 일도 있죠. 근데 그럴 때는 예를 들면 정땡땡 대표님이라고 명함을 받았어도 저희 직장 상사가 아니기 때문에 아, 뭐라고 불러드려야 되지? 라고 어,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명함을 주는 쪽에서 먼저 안녕하세요, 누구누구입니다 하고 어, 류쌤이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라고 먼저 나를 어떻게 불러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이 훨씬 더 어, 편안하게 제 호칭 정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외국인들을 만났을 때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외국인들은 이름이 긴 경우가 많죠. 어, 뭐 name이 있고 middle name이 있고 뭐 family name이 있고, 그쵸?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름이 굉장히 길어서 full name을 얘기한 다음에 그냥 just call me Sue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저도 생각해 보니까 외국인 친구들을 만났을 때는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My name is 수경류 이렇게 얘기하면 외국인들이 어, 수경류? <laughs> 이름이 수경? 뭐, 뭐 잘 못 알아듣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 My name is 수경류. 어, just call me. 아, 그냥 나를 수라고 불러주면 돼요. 어, 제 영어 이름이 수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아, 상대방이 어, 그렇게 부르면 되겠구나. 훨씬 더 어, 편하게 제 호칭 정리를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지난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제가 어떻게 불러드리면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 그 전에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명함을 주면서 혹은 인사하면서 아, 저는 그냥 류쌤이라고 불러주세요. 혹은 수경씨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라고 상대방에게 먼저 건넨다면 훨씬 더 관계가 편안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런 호칭 관련해서는 명절에 우리 가족들이 다 모였을 때도 사실은 뭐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부부가 온다거나 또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며느리가 시댁에 갔을 때 친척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당황스럽죠. 결혼식에서 뵙긴 뵀는데 저분이 둘째 삼촌이었나 셋째 삼촌이었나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마찬가지로 둘째 삼촌, 셋째 삼촌께서 먼저 새로운 며느리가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부담스럽고 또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그러니까 새 식구가 왔을 때는 본인이 먼저 얘기해 주시는 거죠. 어, 그래, 내가 지난번에 내가 그치 신부 대기실에서 봤지? <laughs> 둘째 외삼촌이야 내가. 뭐 이렇게 먼저 호칭 정리를 해주시면서 얘기를 해주시면 훨씬 더 금방 친해질 수 있겠죠. 며느리나 사위나 왔을 때 가족들이 먼저 아, 내가 둘째 고모부야, 혹은 아, 내가 지난번에 뭐 셋째, 음, 너무 많이 갔나? 네. <laughs> 둘째 고모부야. 아, 제가 어, 사촌 동생이에요. 어, 뭐 먼저, 먼저 자기소개를 해서 호칭 정리를 해두면 훨씬 더 금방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어색한 명절이 조금은 더 마음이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호칭 정리에 관련된 이야기 오늘 해봤는데요. 여러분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류아나뭐하나티비 오늘 굉장히 조신한 류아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